안녕하세요. 네오아카데미 소엔입니다. 오늘은 비치는 재질의 시스루 의상 채색하기 팁 영상입니다. 제가 미리 그림의 영역을 잡고 초벌 기본 배색을 해놓았는데요. 아래에 피부 채색의 형태가 보이게끔 1차적인 명암을 깔아주세요. 어둡지 않게 적절한 옷 색상을 정해서 곱하기 레이어로 넣읍시다. 여기서 주의점은 이렇게 다른 영역의 위로 침범하지 않게 시스루 의상에만 영역을 잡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뒤로 비치는 부분은 상관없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기본 배색 레이어에 클리핑한 새 레이어로 좀 더 어두운 색을 정하여 실루엣을 중심으로 에어브러쉬로 터치해줍니다. 이제 의상의 주름을 따라 명암을 넣어줍니다. 세게 잡히는 주름 부분은 보통 의상을 칠하듯 터치하고 재질의 특성상 바로 넓게 펴지는 주름이 많기 때문에 주름의 끝부분은 에어브러쉬 느낌으로 풀어줍니다. 얇은 재질인 만큼 너비가 작은 주름도 추가해서 주름의 완성도와 밀도를 높여줍시다. 곱하기로 인체의 두께를 나타내기 위한 양감을 잡아줍니다. 오버레이 레이어를 생성하여 빛받는 부분 위주로 밝게 터치합니다. 주름 명암에 터치가 넘어가서 밝아지지 않도록 주의해서 정리해줍시다. 그리고 투명의 느낌을 위해 선화에서 밝은 부분을 살짝 끊어서 마무리해줍시다.
팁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